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네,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 또 황당 실험실. 오늘의 컨텐츠 바로 아이스크림 섞어 먹기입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한번 섞어서 먹어볼 건데요. 일단은 이게 그냥 섞이지 않을 것 같아서 절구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원래 저희 가족이, 아니 저희 가족 중에 눈딩이라고 강아지가 있어요. 근데 눈딩이가 자주 아파서 이걸로 뭘 약을 만들었었나? 자주 그렇게 썼었는데 마침 아이스크림을 부실 때 아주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절구도 준비해봤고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오늘의 컨텐츠 아이스크림을 어떻게 할 거냐, 이 다섯 가지 아이스크림을 이 한 그릇 안에다가 다 넣고 섞을 거예요. 아주 잘게 잘게 부셔서 잘 섞이게 해야겠죠? 그리고 다시 얼려서 한번 먹어볼 겁니다. 과연 무슨 맛이 날지 저도 좀 기대가 되는데요. 아이스크림이 좀 섞인다고 해서 이상한 맛이 날까요, 여러분? 한번 시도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아이스크림을 섞을게요. 짜라잔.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 같이 제 앞에는 다섯 가지 아이스크림이 놓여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조스바. 남녀노소 좋아하는, 겉에는 회색과 안에는 딸기잼 같은 맛이 들어있는 두 가지 맛의 조스바. 그리고 이거는 저 어렸을 때 되게 많이 먹었던 보석바. 그리고 이거는 좀 어른들, 어른분들? 제 나이 때? 좋아할라나? 저는 일단 이거 좋아해요. 애들 입맛은 아닌데 어른 입맛이라고 하기도 뭐한 순수 밀크 아이스크림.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어, 뭐야, 메로나가 아니네? 멜로니아! 메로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폴라포라고 원래 옛날에 저 있을 때는 이게 포도맛이었거든요? 근데 포도맛이 없고 이제는 복숭아맛? 복숭아맛밖에 없네요, 피치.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 포도가 없어서 그냥 이걸로 사왔습니다. 한번 이제 이거를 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이거 젓가락이랑 수저는 왜 가져왔냐면 이렇게 쓰려고요. 이렇게 빼내려고 가져왔는데 안 되네. 그냥 이걸로 자꾸 빼는 게 더 빠를라나? 이렇게 자꾸 뺄걸. 수저를 왜 가져왔니? 이렇게 빼도 되네. 어. 에이, 수저 괜히 준비했네. 괜히 준비성 철저했어요. 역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더니 사실이었어요. 이것도 아, 됐어요. 나와라. 메로나! 멜로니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 보석바. 보석바도 뻥! 오! 방금 소리 좋았어요. 보석바도 넣어주시고. 마지막인가요? 아니죠? 자, 네 번째 조스바. 근데 이걸 까면서 굉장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진다. 뻥! 자, 네 개를 넣었고요. 이제 이거를 넣어야 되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그냥 쭉 올려서 먹는 거라, 어? 그냥 빠지네. 어? 저 신기한 걸 봤어요. 요즘은 이거 여기서부터 뜯어주세요 이런 게 있네? 이렇게 돌려 먹는 거? 구구콤처럼? 저 어렸을 땐 저런 거 없었거든요, 폴라포가. 자, 이제 절구로. 어라? 어라? 생각해보니 이게 딱딱할 거란 생각을 안 해봤네, 아이스크림이? 일단 시끄러우니까 들어서 좀 찢어. 아우. 야, 좀 되라! 이거 전자레인지 돌릴까? 아이스크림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뭐야, 뭐가 날라갔어. 어떻게 될까요? 뭐 펑펑 터지진 않겠지? 메로나가 뭉툭해졌어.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에. 절대 녹질 않는데? 뭐야, 그럼 절구는 왜, 왜 있는 거야? 절구는 왜 했지? 일단 한번 찧어보고. 이거는 폴라포는 찧어지는데 다른 게 안 된다. 설마? 아, 이러면 그냥 구멍만 나네. 숟가락? 숟가락으로 해볼까? 어? 숟가락은 되는데? 숟가락 될 것 같아요. 아, 메로나만 되는구나. 폴라포랑. 이렇게 해서 좀 녹으면 물이 되잖아요. 그걸 섞어줘서 슬슬 저은 다음에 섞어 먹어야 되는데, 아니 일단 이거 녹아, 녹는 게 먼저다.
아휴, 야! 됐어요. 야! 됐어요. 이게 맞다. 그 아이스크림이 쪼개지면은 이렇게 작아지면은 빨리 녹거든요? 얼음들이 원래. 음, 이거 날라갔어요. 솔직히 방금 날라간 거 여러분들이 못 봤으면은 먹고 싶었는데 맛있어 보여서 양심상 그냥 다시 넣었습니다. 잘했죠? 일단 아우, 이걸 마저 부셔요. 부셔야 합니다. 뭔가 좀 녹았는데? 뭔가 좀 녹아가요, 여러분. 어? 이거 카메라로 보니까 되게 맛있어 보인다. 팥빙수 같아요. 아닌가? 아닌가? 나, 나만의 생각인가? 야? 일단 어느 정도 녹은 것 같긴 한데? 그쵸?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아까처럼 딱딱함은 없는데? 아우, 아, 나만의 생각인가? 왜 이렇게 딱딱한, 다시 딱딱해진 것 같지? 오케이. 일단 이렇게 큰 덩어리만 해주면은 남은 거는 약해서, 아니 금방 녹아져서 좀 섞기 편할 것 같거든요, 솔직히? 얍. 순간 행복한 생각했어요. 숟가락이랑 젓가락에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묻었으니까 이거를 하다가 다 끝나면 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 설렌다. 근데 이거 <laughs> 열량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솔직히 아이스크림 다섯 개 섞인 거니까? 칼로리도 되게 높고 머리도 띵할 것 같은데. 근데 맛이 궁금하다. 지금 아이스크림 섞이는, 섞이면서 아이스크림 냄새가 풍겨오는데 솔직히 이상한 냄새는 안 나요. 그냥 복숭아랑 포, 복숭아 폴라포랑 메로나 냄새만 나거든요? 지금? 막 이상한 냄새는 안 나는데 아직? 하긴 섞이질 않았으니까. 자, 일단 이 정도만 하고 절구로 해도 되지 않나? 이 정도면? 아, 이게 조스바 회색 부분이 너무 딱딱하다. 지금 이것만 아니었어도 절구를 했을 텐데. 이것만 아니었어도 내가 절구로 했을 텐데. 야. 아우, 됐다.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좀 먹자. <gasps> 겁나 맛있어. 뭐지? 이래서 배스킨라빈스 흥한 건가? 여러 가지 맛이라서? 우와!
진짜 맛있는데? 뭐죠? 일단 남은 거는 절구로 좀 하죠. 야, 이제 절구도 좀 된다. 절구로도 되는 그때가 왔네요. 이거 안 녹이고 그냥 이대로 잘 섞어서 먹어도 되겠는데? 비빔밥처럼? 여러분, 겉모양은 이쁘지 않아요? 그래도? 뭔가 그 우유 밀크 있잖아요. 그게 있어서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 마치 배스킨라빈스나 빙수 먹는 빙수 기분? 물론 팥빙수나 배스킨라빈스를 이렇게 절구로 빻아서 만들진 않겠죠. 절구로 이렇게 찌을 텐데. 아니, 절구로 찌을진 않을 텐데. 아니, 솔직히 아이스크림을 절구로 찧어서 먹는 사람이 어, 어디 있을까? 일단 이거 아까우니까 덜어내고, 이제 이거를 숟가락으로 비빔밥 마냥 좀 섞죠. 오, 뭔가 그럴싸해. 비주얼이 제가 생각한 만큼 막 그런 척박한 비주얼은 아닌데? 그쵸? 이쁜데? 아까 제가 한 입 딱 먹었을 때는 맛도 있었고? 원래 제 계획은 이거를 녹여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굳이 뭐 녹이지 않아도? 역시 아이스크림은 섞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 제가 음료수는 섞어 먹었을 때 가면 갈수록 산 넘어 산이었거든요, 솔직히. 맛이 좀 그렇긴 했어. 먹는 게 좀 고역이었거든요, 그건. 다시 먹기 싫은 맛? 근데 이거는 아이스크림은 솔직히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비주얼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자, 이렇게 말하면서 다 섞인, 섞는 게 끝났어요. 지금 빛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바닐라색? 바닐라랑 딸기 색깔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헉! 이거 조스바 이거 때문에 마치 딸기 그거 잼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지금 제가 보이는 색깔은 좀 메로나가 바닐라색 된 거? 거기 중간중간에 이쁘게 데코레이션이 돼 있어요. 어, 이거 신박한데? 신박해요, 이거. 신기해. 오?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여러분. 원래는 이거를 다 녹여서 물까지 만든 다음에 섞어 먹으려 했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기 때문에 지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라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무슨 맛이냐면 처음 먹어보는 맛? 무슨 맛이냐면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진짜로. 근데 제가 여기서 진짜 선택이 좋았다 하는 거는 물론 다 맛있어요. 이거 복숭아향도 조금 은은하게 퍼지는 것 같으면서도 이 조스바의 딸기잼 맛과 메로나의 또 특유의 향, 메론 향, 이 살짝 살짝 나요. 복숭아향이랑 겹치면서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서 비주얼도 꾸며주는데 이게 진짜 부드럽게 해주고요. 그리고 보석바 있죠. 보석바랑 이게 진짜 부드럽게 해주고 보석바에 이게 알갱이에 얼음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여기 담겨 있어요. 지금 제가 먹다 보면 오드독 오드독 소리가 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얼음이에요, 보석바. 들리죠? 이게 좀 더 느낌을 살리는? 그냥 물컹, 아, 그냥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는 것뿐만 아니라 안에서 또 오돌토돌 씹히는 얼음이 있다는 그 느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제가 먹을 것들을 되게 많이 했잖아요, 황당 실험실을. 근데 역대급으로 맛있어요, 이거. 솔직히 무슨 아이스크림을 섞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은. 이 다섯 가지 아이스크림이 아니어도 이렇게 섞어 먹으면 다 맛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 다 먹으면 나 아이스크림 다섯 개 한 번에 다 먹는 거랑 똑같지 않나? 배탈 나지 않을까? 괜찮을라나? 무서운데? 다섯 개 다 먹. 다 먹, 다 먹고 싶은데 뭔가 배탈 날 것 같긴 한데. 네, 일단 여러분, 오늘의 황당 실험실 아이스크림을 여러 개를 섞어 먹으면 어떤 맛이 날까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는 가끔씩 여러분 별미로 아무, 아무 맛이나 그냥 아이스크림 집히는 대로 다 집어와서 저처럼 녹이셔서 조금씩 저어주면서 이렇게 섞어서 드셔도 별미로 먹을 수 있을 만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 아이스크림인데 맛있어요. 특별한 맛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오늘의 황당 실험실 아이스크림 여러 개 섞어 먹기였는데요.
네, 오늘의 실험 굉장히 만족스러운 <laughs> 실험이었습니다. 제 사심을 좀 채워주는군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눈꽃의 황당 실험실 아이스크림 섞어먹기 편이었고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들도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제가 또 그 중에서 참신한 아이디어, 재밌을 것 같은 아이디어, 혹은 저도 호기심이 생기는 아이디어들은 직접 실험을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눈꽃이었습니다. 안녕!